학살자의 길을 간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준비되면 공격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놈들의 흔적을 쫓아.
네 놈에게 고통을 주리.
사냥감 냄새가 나.
아, 잘못 눌렀다. 아, 님들 그만 얘기하세요. 어차피 사고 안 났습니다. 날 뻔이지. 그만 그만 얘기하세요.
두 놈밖에 없다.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아, 근데 앨리스가 jungling이 빨라가지고 웬만하면 안 될 텐데 이거 거리가. 역시 안 되네.
사냥감 냄새가 나는다.
아, 죽었다 미니언한테.
더블 킬.
아, 이게 안 되네.
아, 역시 렝가.
준비되면 공격해.
아, 렝가 역시 시발 삼 레벨 너프 개심해. 이거 원래 죽일 수 있는데 나올 수 있는데.
레몬트리 삼백이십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그 렝가 너프의 현실.
학살자의 길을 간다.
렝가 너프의 현실이에요. 레벨 삼 때 아예 딜이 없을 정도로.
처치했습니다.
오,
놈들의 흔적을 쫓아.
앨리스 개무리 쳤네.
추천 감사합니다.
다른 챔프보다 센 거? 아니에요, 약해요. 렝가 이제 삼 레벨 싸움에 지는 챔프들 되게 넘쳤어.
너를 내
렝가 그 칠 레벨부터 센 거예요. Q 네 개 찍고. 센 타이밍은 Q 네 개.
편안함.
Q가 그 개수 증가가 있기 때문에, 개수 증가가 있어가지고 그 네 개 정도 찍어놔야지 그, 그 정도 때 개수가 맞아요.
넘어지지 마라.
와, 이 새끼 무빙이 없어, 미친. 피할 줄 알았는데, 와, 개정직해.
앞서가지 마. 누가 널 가져오면 되다.
와, 졸라 정직하다. 야, 저걸 정직하게 째네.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진정한 사냥꾼은
삼 데스 일 킬.
준비되면 공격해.
미드 마흔여섯 개, 스물여덟. 아이고, 미드는 끝났고. 아, 차 얘기하는 사람 강퇴합니다, 이제. 삼 일 점만 합시다. 한 오 절까지 하려고 하네, 또. 강퇴할게요, 그냥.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바로 강퇴합니다.
솔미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방송 스타일 아시면서 우리 방 그냥 딱히 시청자 숫자 생각 안 하는 거 아시면서.
학살자의 길을 간다.
집중공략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라, 안 오네.
난 겁날 거야.
님
너를
나이스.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야, 진짜 쎄, 쎄.
티티티티
그리고 지금 레벨 Q가 찍, 찍혔잖아요. 그러니까 센 거예요.
제일 강한
초반에 레벨 삼짜리 Q, D 진짜 없어요. 이게 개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딜이 점점 나오는 거지. 삼 레벨짜리 Q는 그 거의
변화하면 약해질 뿐이다.
거의 절반으로 줄었어요. 절반 가까이.
놈들의 흔적을 쫓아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은 그 포션 하나가 남고 끝나는 코스가 그 포션을 다 써도 체력이 달어. 그 정도.
놓치지 마라.
원 포션이 남아야 될 게 두 개를 써도 체력이 부족한 그 정도의 그 데미지.
변화하면 약해질 뿐이다.
이지웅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냥감.
학살 중입니다.
앨리스 실수 한 방에 훅 가네.
이지웅님 추천 감사합니다.
학살자의 길을 간다.
초반에 그 더블 따고 한 번 더 그 레드 욕심 부리다가 한 번 더 레드에서 끝나버렸죠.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처치했습니다.
쟤 뭐야 이거.
먹잇감이
에코가 카정치고 있어 미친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
놈들의 흔적을 쫓아.
에코 거 스택 안 쌓였다. 뭐 에코 에코 스택이 왜 안 쌓이지? 오, no stack 에코. 원래 쌓이는 거 아닌가? 어라, 신기하네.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방금 에코 많이 때렸던 것 같은데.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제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앞서가지 마. 벽에 장식해주마.
삼십팔 색 철원님 추천 감사합니다.
넌 기념으로 챙겨주마. 앞서가지 마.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에코, 에코가 시간 역행으로 해가지고 안 때린 판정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자, 현재 이 스택. 이즈리얼 앨리스.
학살자의 길을 간다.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얘는 불쌍하다 이제는.
적을 막을 수
절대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아, 앨리스는 이제 불쌍해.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준비되면 공격해.
아, 왠지 전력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기념으로 생겼구만.
상대편의 에이피 챔피언이, 오, 에이피 개 많네. 에이피 챔피언 완전 많네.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너를 냈다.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나이스! 사 스택!
학살 중입니다.
사냥꾼이 아니면 사냥감이 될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전설의 출현.
얘 뭐냐? <laughs> 이제는 불쌍하다.
놈들의 흔적을 쫓아.
처형되었습니다.
오, 처형. 딱 중간 라인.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앨리스 멘탈 나가는데 이 정도면.
넘어지지 마라.
아, 새로 내, 새로 생긴 신규 정글모 그
학살자의 길을 간다.
바이게죠. 제이의 바이게. 와, 근데 더블 먹고 저렇게 망하기도 힘든데 대단하다. 초반에 더블 먹고 망해버리네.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미드 한번 풀면은 이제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속도를 늦춰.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가 다른 애들보다 이, 이거 잡는 속도가 미치더라고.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다.
무릉 추천 감사합니다.
진짜 빨리 잡아요, 얘. 다른 애들보다 겁나 빨리 잡어.
앞서가지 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쉬운 먹잇감이. 진정한 사냥꾼은 먹는 법이 없지.
겁나 빨리. 어? 에코 패시브 없네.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에코가 패시브가 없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패시브가 아니고 궁이죠. 네. 궁극기. 졸졸 따라다니는 게 원래 있어야 되거든, 뒤에. 따라다니는 게 그게 궁극기. 그게 없으면 이제 노궁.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아하, 잡았어.
편안하면
자크는 그 개초식이라서 안합니다.
넘어지지 마라.
저 개초식은 안 하거든요.
포카피님 추천 감사합니다.
캐리력이 없어요. 너무 너무 초식이에요.
준비되면 공격해.
출근 일 분 전님 추천 감사합니다.
좋은 거는 맞는데 그 팀원들이 해줘야 되는 챔피언이라 좋은 거는 나도 알고 있어.
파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놈들을 공격해.
오라, 얘네들 어디 갔어? 왜 보이지가 않어?
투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될 거다. 몬스터라도 난
아, 와드 같은데 위에. 여기 와드 같은데. 와드 맞는데 내려오네. 집에 갔다고 생각했나? 안 움직이니까.
놈들의 흔적을 쫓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의 결.
아, 내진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진탕을 못 벗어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하면
근데 십육에 십칠 팀은 좀 많이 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닝 물결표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십육에 십칠이에요. 게임, 게임은. 나이스! 만stack! 드디어.
파괴되었습니다.
자유량 한병 용병 시골 분들, 아이고 심심하신 분들 저분하고 같이 깨마세요. 시골 구하신다고 합니다.
바나나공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학살자의 길을 간.
다음 아이템은 수호천사 이십에 십육.
토니스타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방송 몇 시까지? 어, 모르겠습니다. 개소주 이제 졸릴 때 방송이라 이제
학살 중입니다.
앞으로 이제 한두 판.
적을 처치했습니다.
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한 놈만 패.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확실히 삼 레벨, 사 레벨 구간만 잘 벗어나서 커버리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삼, 사 타이밍만 잘 벗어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씨씨기 어우, 겁나 걸린다. 오, 헤르메스 끼고 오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피지가 드디어.
마무리.
오, 아, 네, 챔피언 추천 받습니다. 주시면은 다 합니다.
아, 네, 추천 받습니다.